안녕하세요. 새가슴 재테크입니다. 오늘은 유명선 휴양림에 나왔습니다. 힐링도 할 겸 마음도 풀 겸 느긋하게 좀 시간 보내려고 나왔습니다. 상쾌하고 좋습니다. 여기가 아주 좋네요. 새로 더 추가적으로 그 숲길들이 조성돼 있고 데크가 돼 있어서 시니어들이 그 걷기 참 좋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하고 싶은 곳입니다. 그리고 서울에서 아주 가깝고 그리고 이 데크에 보니까 대부분 시니어들이 많이 차지하고 있는데 젊은 사람들은 지금 현재 평일이어서 볼 수가 없고, 지금 베이비부머 세대들이 다 은퇴해서 이제 자기 시간을 갖느라고 이런 데들 많이 찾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커버드콜 ETF에 대해서 소개를 할까 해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지금 서 있는 겁니다. 제가 여러 가지 사실상 커버드콜 ETF에 집중적으로 좀 투자를 하고 있는데, 사실 저도 다른 개별 종목도 가지고 있고 본주도 사실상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covered ETF call을 하고 있기 때문에 커버드콜 ETF 공부를 계속적으로 하면서 여기가 어떠한 것들을 공부를 해야 되는지 알아야 되는지를 많이 지금 캐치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저 전문가들처럼 핵심을 딱 짚어서 말씀을 드리진 못하고 그동안 하나하나 배워나가면서 제가 배웠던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그 순간에 느꼈던 것들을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커버드콜 ETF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나스닥 100 같은 경우는 나스닥 100 지수를 추종하는 거예요. 사실상 파생상품, 즉 스왑을 해가지고 활용해서 뭐 지수 움직임을 맞춰 나간다 그러는데, 사실상 이 상품은 기초 자산이 없습니다. 나스닥 100 선물을 그 일정 금액으로 계약을 해가지고 만기일이 도래하면 현금이나 뭐 주식으로 이렇게 상환한다고 이렇게 그러더라고요. 이것은 스왑 거래를 해가지고 ETF 운용사와 증권사 간의 그 스왑 거래를 한다고 그러네요. 이게. 즉 이것은 즉 콜 매도 옵션을 판매를 해가지고 프리미엄 발생하는 걸 가지고 그 이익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분배금을 주고 있는 거죠. 즉 어떻게 간단하게 저는 이렇게 이해를 했어요. 운용사와 증권사 간의 이 ETF 상품이 중개 역할을 하는 거죠. 중개 역할을 하고 중개비 받는 거죠. 내가 얼마에 이게 팔을 테니까 나한테 이제 뭐 이렇게 <coughs> 뭐 기간당 언제까지 하겠다 하고 못 팔면은 내가 이제 돈을 메꿔야 되는 거죠. 즉 그러한 상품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지금 현재 보면은 제 이 나스닥 100 이 상품은 나스닥이 완만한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급격한 상승을 하게 되면은 그 상승한 만큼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커버드 콜이기 때문에 그 이익을 실현하지 못한다는 단점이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죠. 많이들 얘기하는데, 급격한 상승 그 못 먹는 대신 그래도 현금을 이렇게 일정 금액을 주니까 내가 그 투자를 하면서 그 마음의 안정을 가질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뭐 개별 상품 같은 경우는 그 이익을 내가 매도를 해야만, 익절을 해야 이익이 나니까 매도를 해야만이 이익을 실현할 수 있잖아요. 매도 타이밍을 또 잡아야 되고, 언제가 매도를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은 그 벌었던 것을 다시 놓치게 되고, 그렇지만 이것은 어쨌든 매도 타이밍이 오버고 그 매달 그 분배금을 주니까 그것이 내 이익이다 생각을 하니까 마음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것을 좀 현재는 사랑하고 있습니다. 또한 역시 뭐 그 얘기로는 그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할 때 이렇게 본주와 함께 같이 병행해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라고 이게 얘기를 하니까, 그래서 뭐 정확하게는 뭐 체감을 아직 못했어요. 그렇지만은 저도 가능한 한 그 본주를 일부 매수를 하려고 그래요. 본주 같은 경우는 쭉 기다리고 있으면 장기간적으로 보면은 커버드 콜보다도 수익이 높다고 그러네요. 그것을 예를 들어서 어느 분이 이렇게 이제 분석을 해 놓은 게 있는데, 저도 그걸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은, 지수가 만약에 5% 정도 상승을 했다, 주가 지수가. 그러면 ETF 분배금 주는 것 같은 경우는 5% 상승한답니다. 5%. 그런데 이 본주 같은 경우는 한 4.5%, 좀 적죠. 적게 이익 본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만약에 지수가 15% 정도 상승했다 그러면 분배금을 주는 커버드콜 ETF 같은 경우는 한 5% 정도밖에 못 먹는다는 거죠. 많이 올라도 5%밖에 못 먹는 거죠. 그런데 이 본주 같은 경우는 13%까지 오른 만큼까지 다 먹는다는 거죠. 이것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진짜 어떻게 그러는 거야 하고 실질적으로 느껴보려면은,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커버드콜 상품을 하나 사고 본주 상품을 하나 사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주가의 흐름을 보면은 커버드 콜이 만약에 0.5% 오르면 본주는 한 2% 오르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 가지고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걸 보고 아, 이렇게 차이 나는구나 라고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 말로만 이렇게 듣고 뭐 그렇다는 뭐 구구단 외우듯이 알지 말고 그것을 피부로 한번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다시 말씀드렸지만은 이 커버드콜 ETF의 수익은 그 상품은 운용사와 증권사의 중개 역할을 해서 중개비를 받는다라는 그 중개비로 우리한테 분배금을 나눠준다. 즉, 코덱스 미국 나스닥 100 데일리 커버드콜 OTM, 이것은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좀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제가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진짜 다 좋다는 게 아니라 저가 좋다고 사랑하게 된 거죠. 제가 9,451원에 매입을 했어요. 매입을 해서 지금 현재는 9,850원인데 지금 주가 차익이 264원으로 지금 아직 손해보지 않고 안정되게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쪽의 커버드콜 같은 경우는 현재 저 모두가 다 지금 플러스 나고 있고 잘 분배금을 잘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의 ETF, 제가 이제 플러스 고배당주 weekly covered call을 제가 매수를 했는데, 그거 같은 경우는 제가 10,470원에 매수를 했어요. 왜 그러냐면 이것도 그 금액으로 해서 연 17%의 분배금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매수를 했는데 지금 현재 9,950원으로 떨어져 가지고 약 521원 정도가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원금 손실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고배당주 weekly covered call은 현재 금융주 중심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자동차주 기아와 현대 이런 걸로 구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지금 현재 금융주가 하락하고 있고 자동차주도 하락하고 있어서 지금 이게 계속 하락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더 기다려 보고, 만약에 이게 이제 너무나 떨어지면 이것도 처분하든지 뭐 그렇지 않으면은 그렇게 금융주가 그렇게 크게 하락하지 않는다면은 좀 기다려 보려고 그럽니다. 그리고 저 개별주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저 하락을 마이너스를 파란색이에요. 그렇지만 이제 삼성 같은 경우는 제가 5년 정도 지금 가지고 코로나 때부터 이렇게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 5년 정도 가지고 이제 은행 이자 정도는 나온 것 같아요. 제가 평단가가 한 78,888원 정도 됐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자 따지고 하니까는 지금 이제 뭐 금리는 은행 이자 정도는 찾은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실질적으로 피부로 느껴보고 나의 스타일이 어떤 게 맞는지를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내가 할 수 있는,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이익을 낼 수 있는 그걸 찾아야지, 무조건 뭐 남들이 본주가 이익이 많이 나니까 장기간으로 생각할 때는 본주가 많다, 뭐 개별 종목을 해야 된다, 이거 커버드콜 몇 푼씩 받아가지고 언제 돈을 버냐, 이렇게 생각을 해서 따라가지 말고 여러분들이 잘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아가는 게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로지 제가 이쪽으로 들어오게 된 것은, 이 커버드 콜을 하게 된 것은 그래도 은행주보다도 은행에서 이자를 받는 것보다는 그 나은 배당금 쪽을 생각하다가 어떻게 이게 커버드 콜까지 흘러오게 됐습니다. 그래도 커버드 콜에 대해서 좀 많이 그래도 제 나름대로 이제 아, 이게 이렇게 하면 이런 게 내가 잘못하게 되면 아, 이것 때문에 이랬구나라는 정도까지는 좀 알게 돼서 여러분들도 그 정도까지는 알면 좋죠. 근데 모든 것을 완벽하게 다 알고 할 수는 없고 다 좋은 종목을 잘 선택을 해서 여러분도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제가 이것을 하고 있는 것은 투자 실험인데, 투자 이 실험이 지금 현재는 2달 정도 돼 가는데, 이제 9월도 분배금 받게 되면은 어떤 결과가 나오겠죠. 지금 커버드콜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계속 이렇게 밀고 나가려고 그럽니다. 마이너스가 되지 않고 있으니까 은행 이자보다는 높고. 자, 여러분들에게 더 재미난 이야기를 들려줘야만이 이 시청자들이 조회수가 많이 느는데 아직 계속 많이 부족해서 여러분들한테 인기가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더구나 댓글 한 줄씩 달아주시면은 저와 소통할 수 있는 길이 되고, 또 그리고 전문가이시라면 저에게 또한 댓글로 일침을 가해주시면 저에게는 큰 가르침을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또 성투하시고 다음에 어떤 주제로 갈지 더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들에게 투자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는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